보겠습니다. 문제는 그거고요. 이론에 대해서 한번 성질을 설명 한번 해볼게요. 봐봐. 이게 원리 화폐라는 건데 돈에 관련됐다고 생각을 하면 돼. 봐봐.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내가 받겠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은행의 입장과 이게 은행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 있고요. 또는 내가 장사, 그러니까 물건 파는 사람이야. 그럼 물건 팔 때 막 냉장고 같은 거 비싸면 할부로 끊잖아. 그러면 그 할부를 했을 때 어떻게 해야 손해를 보지 않고 파냐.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뭐 정확하게 실생활에 적용되는 부분은 아니더라도 대부분은 이 원리에 의해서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그러면 이자와 원금을 합쳐야 되니까 이자 자체를 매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 거야. 여기 농협 한번 가본 사람. 여기.
동영
뭐라고? 농협 가봤어?
동영
여기 농협 가봤어? 여기 농협을 가니까, 여기 일본 농협을 가니까 뒤에 프랭카드 크게 복리이자로 1억 만들기 해가지고 있더라고. 봤어?
여의도 동영 저희는
뭐라고? 아니, 난 수원 안 가봐가지고는.
수원동.
아니, 그때 여기 농협 가보니까 플랜카드가 엄청 크게 걸려져 있더라고요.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자, 그 이자 치는 방법에 복리라는 게 있고 단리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복리법, 단리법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게 이자를 하는 방법이야. <laughs> 복리야, 복지가 아니라. 복리법이에요, 복리법. 그래서 이자를 어떻게 치냐면은 이자를 주로 R%라고 써요. 그러니까 3%, 2%, 1%의 그 숫자를 R이라고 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단리는요, 이렇게 이자가 쳐지는 방법이고, 복리는 이렇게 이자가 쳐지는 거야, 원금에 대해서. 이 말 이해됐어요? 이거 언제부터 봤냐면은 너네 중학교 때부터 했어. 막 그런 거 막 많잖아. 원가 10,000원에 뭐 10%를 해서 정가를 만들고 그 정가를 몇 프로 할인해야, 몇 프로 할인하면은 뭐 원가에 뭐 손해가 안 나냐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총액이 뭐 10,000원 이상 되는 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증가할 때 요 방법을 썼다고. 그래서 왜 이자가 이렇게 복리법이 매겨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복리, 그러니까 단리는 사실 신경 쓸 필요 없어. 이거 식 틀렸을 수도 있어. 그 정도로 신경 안 써도 된다는 뜻이야. 나 안 써, 안 써. 맞겠지. 맞겠지. 몰라. 맞겠지, 맞겠지. 단리법. 그래서 식을 나 신경 안 써. 그 정도 단리를 물어본 적이 없어, 수학에서는. 근데 이자가 두 가지가 있고 그 중에 우리는 복리법을 선택해서 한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이자가 나는지 한번 말해볼게요. 자, 처음에 내가 첫 달에 A라는 돈을 넣었어. 그쵸? 그럼 이 A라는 돈이 이자가 쌓인다고. 그러니까 한 번만 넣은 거야. 얘는 돈을 한 번만 넣은 거야. 왜 한 번 넣어? 그러면 한 달이 지나. 그러면 A라는 돈에 A에 뭐지? 아이고.
퍼센트라 했으니까 100으로 할게요. 자, 100분의 R만큼으로 돈이 불어났다. 말 이해됐어요? 한 달 지나니까 월이율이라 했대요. 해요. 그러니까 한 번 지날 때마다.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예쁘게 정리하면은 A에 1 플러스 100분의 R만큼 돈이 늘어난 거야. 내가 A라는 돈만 넣었었는데 분명히. 자, 이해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복리라는 게 여기에 대한 이자를 계속 준다는 말이 아니라 이번에는 얘에 대한 이자를 주겠다는 거야. 즉 이자에 이자를 한 번 더 쳐주겠다는 뜻이에요. 말 이해되세요? 그럼 이게 원금인 거야. 이제 다음 달 이자 입장에서는요. 그럼 이 돈에 더하기 이 돈의 몇 프로? R%. 이렇게 돈을 주는 게 이제 그 다음 달에 쌓인 돈이라고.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럼 또 식을 정리해 볼게요. 식을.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공통이잖아. 묶어. 인수분해 해주면 이렇게 남으면서 두 달 지나니까 이렇게 제곱으로 바뀌었다고요. 말 이해됐어요? 그럼 세 달 지나면 뭐겠어? A에 1 플러스 100분의 R의 세제곱. 네 달 지나면 A에 1 플러스 1 플러스 100분의 R의 4제곱이 됐다고요. 그럼 요거는 무슨 뜻이야? N달. N번의 이자가 쳐졌을 때 복리에 의해서 이렇게 나타난다고요. 말 이해됐어요? 자, 복리법 이자를 치는 방법이에요. 돈은 한 번만 넣어요. 한 번만 넣어요. 그래서 요 방법에 요게 제일 많이 쓰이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한 번만 돈을 넣을 때야. 자, 은행으로 따지면은 뭐라 해야 될까? 그 예금? 그 있잖아. 엄마 막 적금 깨면 안 되는 거 있잖아. 돈 한꺼번에 확 넣어놓고 빼지도 못하고 넣지도 못하게 만든 그 적금. 요런 거. 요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10년 후에 딱 터트리는 거. 말 이해돼요? 안 돼요? 그래서 뭐 적금 못 껴서 돈 못 뺀다. 요런 거 할 때 요런 적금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근데 간간히 생각해보면은 요런 적금도 있잖아. 엄마가 매달 10만 원씩 넣는 거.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요거 이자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 원리합계의 적금 방법을 두 가지로 분리해요. 이해됐어요? 두 가지로 분리해요. 그거를 이제 내가 쓰는 용어야. 자, 한꺼번에 한 번만. 한 번만 넣는 경우는 A라는 원금을 R%라는 이자로 N년 후에 받는 돈은 이거라고요. 말 이해됐어요? 근데 매달 넣는 게 있다고, 매달. 매달 넣는데 수학에서는 적금을 매달 두 번밖에 못 넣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월 초에 넣거나 월 말에 넣거나 둘 중에 하나야. 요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옛날에는 지금 쓰는지 모르겠어요. 교육과정 바뀌고 나서는 기수불, 기말불이라고 이름을 불렀어요. 이해됐어요? 자, 기수불은 뭐냐면은 매달 초에 돈을 넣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요. 매달 자, 말에 돈을 넣는 거야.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매달 초와 말이 무슨 상관이 있는지 한번 볼게. 그러면은 또 쉽게. 자, 원금 A라는 걸 R% 이자로 뭐 몇 번이랄까? 횟수만 좀 정해볼게요. 뭐 10번? 10번. 10년간 넣는다 하자. 10번. N이 10. 그러니까 10회 이자가 쳐진다고 생각을 해봐. 내가 매달 넣는 거야, 이거는요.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점점점점점. 뭐 아홉 번째, 10번째까지 돈을 넣고 끝날 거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싹 더한 걸 찾을 거야. 그럼 봐봐. 내가 처음에 A라는 원금을 넣었어. 그쵸? 그럼 이 원금 입장에서 10년 후에 돈이 어떻게 바뀌었을지를 볼 거야. 이거는 초에 넣는 경우에, 초에 넣는 경우. 초에 넣는 경우 봐봐. 그러면은 초에 이렇게 넣었어. 그러면 이 A라는 돈이 하나, 둘, 셋, 넷 몇 년 동안 묵혀졌어?
10년.
10년 동안 묵혀졌죠. 10년 동안. 그러면 이 돈이 쭉 복리로 이자가 됐을 거 아니야. A에 1 플러스 100분의 R의 10제곱이요. 괜찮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라는 돈을 넣었어. 그러면 이 돈이 여기 첫 번째 넣었던 것보다는 한 달 더 적게, 그러니까 1년 더 적게 9년간 저금이 돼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에 대한 돈에 관한 이자는 A에 1 플러스 이만큼으로 변했을 거라고, 내 통장에서. 말 이해돼요? 물론 이게 더한 값이 들어와 있겠죠? 이때 만약 통장을 찍어본다면. 그럼 이게 쭉쭉쭉쭉 이어져서 마지막 여기만 좀 고려하면 돼. 내가 여기 초에, 그러니까 1월 1일이라고 생각을 해봐. 초라는 거는 내가 1월 1일에 돈을 넣었어. 10년째 되는 날 1월 1일에 돈을 넣고 내가 만기일이 12월 31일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 거의 1년 다 있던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은 내가 A라는 돈을 초에 넣었지만 나올 때는 A라는 돈이 아니라고. 왜요? 초에 넣었기 때문에 근 1년의 이자를 받을 수 있다고. 말 이해돼요? 안 돼요? 그래야 빌려주지 우리가 은행한테. 자, 그럼 이 돈이 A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기수불이에요. 초에 넣으면은 1년치 이자를 받는다 이 말이야. 어차피 수학에서 돈 찾는 날은 12월 31일밖에 없어. 이해됐어요? 네. 그럼 요거 싹 더한 게 우리가 찾을 금액이야. 이게 원리 합계의 원금과 이자를 합산해서 돈을 낸다 이 말이야. 그럼 첫째 항이 얼마고? 자, 여기서 또 써볼게요. 내가 더하는 게 더하기 더하기 이걸 더하는 거잖아. 그럼 이거 무슨 수열이에요? 등비 수열이요. 첫째 항이 이거고 공비가 1 플러스 100분의 R이고 개수가 몇 개? N개인 등비 수열의 합으로 정리하시면은 이게 원리합계의 기수부를 정리하신 거예요. 말이 됐어요? 괜찮아요? 이제 기말불 하러 갈게요. 기말불. 자, 기말이야. 이번에 말에 넣는 거야. 말에.
자, 여기서 말에 넣는다는 말은 12월 30일에 넣는다고 생각을 해. 12월 30일, 돈은 12월 31일에 찾을 거고, 그럼 봐봐. 1, 2, 3, 점점점점점점 10이 있다고. 그럼 내가 여기 A에 1년째에 12월 30일에 돈을 넣었어. 그러면 이틀 있으면 바로 새해가 바뀌잖아. 그럼 이거 1년 뒤 이자 받아 못 받아? 안 주는 게 상식선에서 맞잖아. 그쵸? 그래서 받지 못하고 오기 때문에 얘는 실상 이자를 9년치밖에 못 받는 거예요. 늦게 넣었으니까. 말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두 번째잖아. A에 여덟 제곱까지 돼요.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 점점점점점점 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를 봐. 이게 A 번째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A, 그렇지. 우리는 이거를 싹 더해주시면 된다고요. 그럼 등비수열이에요? A 더하기 이렇게요. 그럼 똑같은 돈을 초에 넣냐 말에 넣냐에 따라서 등비수열의 모양이 나왔는데 뭐가 바뀌었어? 첫째 항이 둘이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초에 넣는가는 구분을 해야 돼. 문제를 딱 읽어. 문제를 읽고 나서 아, 돈을 내가 한꺼번에 넣고 안 찾는 문제인지 매달 넣고 있는지, 매달 넣는다면 내가 초에 넣는지 말에 넣는지에 따라서 이자를 치는 방법이 다르다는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우선 이것부터 정리해 볼게요.